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커트 캠벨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이 바이든 정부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 중 하나로 동맹과의 심도 있는 협력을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신냉전으로 바라보는 중국의 시각을 거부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또 미국, 영국, 호주의 안보 동맹인 오커스에 다른 나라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에서 아시아 정책을 주도하는 커트 캠벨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은 19일 미국 평화연구소가 주최한 대담에서 동맹 강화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Hosting us.
캠벨 조정관은 그러면서 동맹 그리고 파트너와 깊은 관계는 현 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중요한 요소라며 중국이 이러한 노력에 속쓰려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At the virtual meeting, President Xi made very clear that a number of things that the United States is doing cause China some heartburn. And I think at the top of that list is our bilateral reinforcing and revitalizing our bilateral security alliances with Japan, with South Korea, with Australia, the Philippines, and Thailand.
캠벨 조정관은 이어 시 주석이 미국의 동맹 강화 노력을 냉전적 사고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지난 30년간 깊은 번영을 가져다준 세계 질서를 추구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말했습니다. 또 동맹과 기술 협력에 있어 지금까지 가장 큰 협력 분야는 반도체라며 한국, 타이완, 유럽 국가들을 언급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한편 중국이 1990년대 중반부터 조선, 핵 등 전 분야에 걸쳐 사상 최대의 국방력 강화에 나섰으며 많은 아시아 국가들이 마쿠에서 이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영국, 호주의 안보동맹인 오커스는 이에 대한 대응 성격이라면서 앞으로 다른 나라들의 참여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This part of the arrangement is meant to be an open architecture. And we expect that other countries, both in Asia and Europe, will participate with us, perhaps not immediately, but over time. So it's made clear that there, and particularly, there'll have to be careful work in terms of scoping about certain sharing of sensitive technology.
오커스는 최근 구축된 미국, 영국, 호주의 안보 동맹으로 안보와 국방기술 협력을 도모하며 특히 호주의 핵 잠수함 보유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캠벨 조정관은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은 중국과의 경쟁만이 목표가 아니며 역내에서 미국이 지도력을 유지하고 기여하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정부가 최근 러시아 등의 랜섬웨어 대응을 강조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의 사이버 역량도 주변국을 위협한다는 지적이 거듭 제기됐습니다. 또 북한 연계 해킹 조직이 올해 사이버상에서 신분 도용 공격에 집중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사이버 안보 정책을 총괄하는 크리스 잉글리스 백악관 국가사이버국장은 18일 민간단체가 주최한 사이버 안보 관련 회의에서 북한이 최근 미국 정부의 랜섬웨어 대응 국제회의를 비난한 것에 대해 질문을 받았습니다. 잉글리스 국장은 이에 대해 당시 회의에 참석한 35개국 모두 랜섬웨어는 미국뿐 아니라 모든 나라의 문제라는 인식을 공유했다며 북한 정부의 비난은 대응할 가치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North Korea would say that. That's not the least bit surprising. I just don't think that I have any sense of credibility in the spokesperson there.
사이버 안보를 주요 국정 현안으로 다루고 있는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2일 한국과 일본 등 35개국과 함께 랜섬웨어 대응 국제회의를 개최했는데 북한 외무성은 최근 이와 관련해 미국은 세계적인 해킹 공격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병적 거부감을 가지고 우리를 때도 없이 걸고들고 있다고 주장하며 이는 허위와 날조로 일관된 또 하나의 반공화국 모략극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미국이 최근 범정부 차원에서 사이버 안보를 강조하는 것은 미국 연방정부 기관과 인프라망 등을 겨냥한 러시아발 랜섬웨어 공격이 직접적인 원인이지만 북한 또한 국제사회에서 악의적인 사이버 행위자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미르시아 지오아나 사무부총장은 18일 아일랜드 경제연합회가 개최한 사이버 안보회의에서 중국과 러시아와 함께 북한을 지목하며 이들 국가들이 사이버 역량 등을 증강하며 주변국을 위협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Countries like North Korea use cyber, drone, and missile technology to threaten neighbors and further their interests.
이런 가운데 미국의 사이버 보안 전문 업체인 프루프 포인트는 이날 북한 정부와 연계된 TA406이라는 이름의 해킹 조직이 올해 사이버상에서 갈취, 사기, 첩보 활동을 집중적으로 펼쳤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TA406을 북한 정찰총국의 지휘를 받는 것으로 알려진 해킹 조직 김숙희의 산하 조직으로 분류하며 올해 1월부터 6월 사이에 한반도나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해 활동하는 정치인, 외교정책연구소, 교수, 언론인 등을 대상으로 사이버상에서 집중적인 신분 도용 공격을 단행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북한이 연이어 미사일 시험 발사를 단행했던 지난 3월에는 외국 정부의 선출직 공무원과 금융기관을 비롯해 기업 경영진 등 고위 인사를 대상으로 해킹 공격을 시도했다며 공격이 정보 수집이나 신분 도용을 위한 목적보다는 정치적 목적일 가능성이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프루프포인트는 이 해킹 조직은 금전적 이익을 위해 가상화폐 관계자를 표적 삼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정보 수집과 첩보 활동이 주요 목적이라며 앞으로도 북한 정부의 관심기관을 대상으로 신분 도용 활동 등을 지속적으로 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일본의 하야시 요시마사 신임 외무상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18일 첫 전화회담을 갖고 북한 문제 해결 등 역내 현안을 논의했다고 일본 외무성이 밝혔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양측이 기시다 총리 내각 출범 이후 첫 전화회담을 열고 북한 문제를 포함한 국제 정세에 대해 논의했으며 특히 북한 정권에 의한 일본인 납북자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위한 양국의 협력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야시 외무상은 또 이날 장 이브 르 드리앙 프랑스 외교부 장관과도 전화통화를 하고 북한과 중국 등 역내 정세에 관해 의견을 교환했으며 양측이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보 강화를 위해 외교, 군사적 협력을 다층적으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데 뜻을 같이 했다고 일본 외무성은 전했습니다. 한국의 고위 외교 당국자가 최근 중국을 전략적 파트너로 규정한 것과 관련해 한국의 지역적, 상황적 여건을 고려할 필요가 있지만 미국의 동맹국으로서 민감한 역내 현안에 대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수석부차관보는 최근 VOA에 전략적 파트너라는 용어는 최근 몇 년 동안 그 의미를 많이 잃었고 심지어 명백하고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는 나라들을 묘사하는 데 사용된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조약 동맹이자 한국을 침략한 마지막 국가인 중국이 전략적 동반자로 묘사되는 것을 듣는 것은 불쾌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제위기안보센터의 킹 멜로리 랜드연구소 국장은 경제관계에 관한 한 한국은 중국의 전략적 파트너가 맞지만 이것이 군사와 안보 관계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최종건 한국 외교부 1차관은 지난 15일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 전략포럼에서 중국이 전략적 파트너라면서 한중 간 무역 규모가 한미, 한일 간 무역량을 합친 것보다 크고 우린 거기서 돈을 벌고 있어 무시할 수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탈북민들의 한국 내 정착을 돕는 남북하나재단 부서장에 탈북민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여성인 김영희 산업은행 선임연구위원이 임명됐습니다. 한국통일부 산하 남북하나재단은 19일 개방형 직위에 대한 공모 절차를 통해 대외협력부장으로 탈북민 출신인 김 선임연구위원을 선발했다면서 김 연구위원이 오는 22일 임명장을 받고 업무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연구위원은 북한에서 경제대학을 졸업하고 지난 2002년 탈북해 한국에 입국했으며 산업은행 수석연구원과 북한 경제팀장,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자문위원과 통일부 정책자문위원 등을 지냈습니다. 남북하나재단은 북한 이탈 주민의 성공적인 정착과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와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2010년 9월 설립된 기타 공공기관으로 하나재단에서 탈북민을 부서장으로 임용한 것은 2010년 재단 창립 이래 처음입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